일 점 삼 단원 스스로 해결하기 문제입니다. 일 번 다음은 순환소수 영 점 일이 점점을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영 점 일이 점점을 x라고 하면 x는 영 점 일이일이인데 여기다가 순환 마디가 두 개이기 때문에 백 엑스를 곱하면 십이 점 일이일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뺍니다. 빼니까 구십구 엑스는 이 점 일일이가 다 사라져서 십이가 되고요. 그래서 약분하면 이제, 아, 이제 구십구 분의 예, 이게 x는 구십구 분의 십이지만 약분을 해야 됩니다. 삼, 사, 십이, 예, 삼, 삼, 구 해서 삼십사 분의 사가 답이 돼요. 자, 이제 이 번 볼게요. 다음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시오. 아까 전에 문제풀이 할 때 어느 정도 규칙이 보였어요. 이제 그 분, 규칙을 찾아서 해보면, 어, 오, 영 점 오 점은 자, 뭐죠? 어, 구분의 오 바로 써지죠? 그 다음에 여기는 점점 구십구, 그 다음에 삼십사 그대로 써줬고요. 구십구 분의 삼십사 약분이 안 되네요. 그냥 이대로 둘게요. 그 다음에 영 점 일이 점점은 구가 무려 세 개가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백이십칠. 자, 이제 약분이 되나요? 아, 얘도 약분이 잘 안 되네요. 자, 그 다음에 구구구분의 삼천이백육십팔. 그러니까 전체 다 써줘야 돼. 전체 다 써주고, 그 다음에 삼, 순환하지 않는 부분 삼을 해보면 구구구분의 삼천이백육십오 이렇게 얘도 약분이 안 되는, 안 되네요. 보니까 기약분수. 음, 이도 안 되고 삼도 안 되죠. 다음 삼 번 순환소수 영 점 이일칠 점점을 분수로 나타내시오 했어요. 자, 요거 어떻게 했어요? 어, 구십구 분의 구구영이죠. 여기 소수 이쪽이 없지만 여기 영이에요. 그 다음에 이백십칠 빼기 이 해서, 어, 이런 순환소수가 계산해 보니까 구백구십 분의 예, 얼마예요? 구백구십 분의 이백십오. 약분하는데 약분 얼마로 될까요? 약분 이백십오인데 약분 얼마로 돼요? 어, 백구십팔이 되려면 약분하면 얼마예요? 오가 약, 오로 약분이 되나요? 오? 자, 오로 해볼까요? 오, 사, 이십, 오, 삼, 십오. 오, 일은 오, 오, 구, 사십오, 오, 팔에 사십. 그래서 백구십팔 분의 사십삼입니다. 이렇게. 음. 자, 사 번. 순환소수 일 점 삼 점에 A를 곱하여 자연수를 만들려고 한다. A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시오 했습니다. 여기서 어, 이게 분수가 된다 그래서 x분의 y라고 했어요. 거기에다가 a를 곱했더니 얘가 자연수가 된대. 그렇다는 얘기는 얘랑 얘랑 약분이 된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일단은 일 점 삼 점을 분수로 나타내 보면 구분의 십삼 빼기 일 해서 구분의 십이 약분하면 삼, 삼, 구, 삼, 사, 십이, 삼분의 사가 되겠죠. 거기에다가 얼마를 곱해야지 자연수가 되겠어요? 삼이죠, 삼. 답은 가장 작은 수 삼입니다. 음. 다 오 번 볼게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A는 모두 몇 개인지 구하시오 했습니다. 어, A는 구 이하의 자연수, 즉 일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있어. 이게 A의 후보야. 순환소수 일 점 에이 점을 기하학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가 삼이다 이랬어요. 자, 일 점 에이 점은 일단은 구분의 에, 지금 일 곱하기 일은 사실 여기가 이제 십 하고 더하기 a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그 다음에 빼기 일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냥 일 점 삼 점이다 그러면은 구분의 십삼 빼기 일 이렇게 가잖아. 근데 이, 이게 어, 문자 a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구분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구분의 십 빼기 일이니까 구 더하기 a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 구 더하기 a인데 여기에 이제 또 하나, 하나씩 넣어볼게요. 여기에 a 자리에 일, 이, 삼, 사, 오, 육 다 한번 넣은다고 생각하면 자, 어떻게 되겠어요? 음, 구 더하기 a는 이때 뭐라고 돼 있냐면 이 분모가 삼이 돼야 된대요. 그러면 삼으로 이게 지금 약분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삼으로 약분이 돼야 돼. 즉 얘는 삼의 배수가 된다는 얘기지. 얘가 삼의 배수. 그래서 구 더하기 a가 삼의 배수가 되려면은 어떻게 되겠어? 일, 일 넣었어. 안 돼. 십 되니까 이, 안 돼. 삼. 그럼 구 더하기 삼이면은 십이, 오케이. 근데 이제 사, 안 돼. 오, 안 돼. 육은 어때요? 구 더하기 육 하면은 십오잖아. 그러니까 십오 오케이 되는, 십오 오케이 되죠. 음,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현재 삼하고 육이 됐는데 구 더하기 칠, 십육 안 되죠. 삼의 배수 아니죠. 구 더하기 팔, 십칠 얘도 아니고 구 더하기 구 하면은 십팔인데 구 아예 약분이 돼서 분모 삼이 사라지게 돼요. 따라서 답은 삼과 육이야. A가 삼과 육일 때 여기에 적합한 수가 되겠어요.
자, A는 모두 몇, 아, 오 번에서 A가 모두 몇 개냐? 몇 개라고 말해야 되겠어요? 두 개라고 하면 되겠죠. 삼과 육 해서 두 개라고 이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육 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영 점 칠 점은 칠 에이이고 B분의 일은 삼 에이일 때 순환소수 영 점 비점을 기약분수로 나타내고 풀이과정 쓰시오 라고 돼 있어요. 영 점 칠 점은 분수로 나타내면은 칠 점은 구분의 칠이죠. 이게 칠 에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때 A는 구분의 일이 되겠어요. 그러면 B분의 일은 삼 곱하기 구분의 일이니까 약분하면 삼분의 일이 되겠죠. 따라서 B는 삼이 돼요. 자, 그러면 영 점 삼 점을 기약분수로 나타내시오. 구분의 삼, 약분하면 삼분의 일. 답은 삼분의 일입니다. 됐어요? 자, 이제 그 밑에 육 번 밑에 보면 수학 이야기라는 부분이 돼 있어요. 어, 여기서 보니까 일, 사, 이, 팔, 오, 칠이라는 신비한 숫자가 이렇게 있다라는 건데요. 소설 그 베르나르 베르베르라는 책 속에 나와 있는 숫자입니다. 얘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어, 일을 곱했어? 그럼 얘는 그대로 나오지. 이를 곱했는데, 어, 뭔가 숫자가 여기, 여기에 있는 이 숫자들의 반복, 그 반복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 곱했더니 이, 팔, 오, 칠, 일, 사. 이 순서가, 어, 일, 사, 이, 팔, 오, 칠 순서만 바뀌고 계속 반복되는 그런 재미있는 성질이 있다는 거예요. 자, 삼을 곱하면 사, 이, 팔, 오, 칠, 사, 이, 팔, 오, 칠, 일. 또 사를 곱하면 요와 같이. 그러니까 이 등장하는 숫자가 순서가 이대로 반, 순서만 바뀌고 반복된다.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우리가 순환소수를 배우는 이 단원에서 얘가 얘, 왜 나왔냐면, 어, 분모가 칠인 분수 있잖아. 그러니까 칠분의 일, 칠분의 이, 칠분의 삼, 칠분의 사, 칠분의 오, 칠분의 육. 이 분모가 칠이라는 것 때문에 얘는 이제, 예, 분모가 아, 칠이라면 순환소수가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순환 마디가 있다는 거잖아. 그래서 순환 마디가 여기서 말하는 일, 사, 이, 팔, 오, 칠, 사, 이, 팔, 오, 칠, 일 이게 반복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신기하게도 이렇게 이와 같이 여기서 등장하는 숫자들이 순서만 바뀌고 반복된다라는 그런 재밌는 성질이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